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최근에 서울 외곽의 소형 아파트도 이제 십억 클럽에 가입을 하고 있는 단지가 늘어나고 있다. 자, 이런 내용인데요. 최근에 이 외곽에 서울의 삼십 평대 아파트, 그것도 신규 아파트가 십억이 넘었다. 자, 이런 통계가 나왔던 적이 지금 몇 달 불과 몇 달 전인데 벌써 이제는 삼십 평대가 아니고요. 바로 이십사 평, 이십오 평, 전용 오구 제곱미터, 이게 십억이 넘는 아파트들이 속출하고 있다. 어떤 단지들이 십억이 넘고 있고 또 어떤 지역이고 또 향후에 이렇게 이십 평대가 십억이 넘었다. 그러면 다른 아파트들은 또 어떻게 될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아도 내 집 사자. 사실 뭐 삼십 평대를 많이 선호를 하죠. 물론 이제 우리가 보면은 서울에 좀 작은 집 살다가 집을 사면은 동탄이라든지 뭐 남양주 다산신도시라든지 별내신도시라든지 뭐 김포 한강신도시라든지 뭐 이런 지역들에 삼십 평대를 주로 갑니다. 서울에 비해서는 월등히 저렴하니까. 근데 이제 이십 평대도 물론 삼십 평대 못지않게 갭이 뭐 보통 보면 일억에서 일억 오천 갭으로 이렇게 형성을 하면서 같은 단지 내에서 그렇게 형성이 돼 있었는데, 글쎄요, 신규 아파트도 아닌데 삼십 평대 신규 아파트가 최근에 십억이 넘었던 게 몇 달 전인데 이십 평대 신규 아파트가 아닌 구축 아파트도 십억 가까이 되고 있다. 자, 이런 얘기입니다. 이제는 야, 이십 평대 좀 오래된 아파트라도 좀 높은 가격이라도 집을 사야 돼. 이런 심리가 많이 반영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 여러분도 아마 공감하실 겁니다. 서울 외곽 소형 아파트도 십억 뚫렸다. 이게 뭐 뚫렸다 <laughs> 뚫렸다는 표현이 재밌네요. 어떤 아파트들인지 한번 일단 보겠습니다. 광장동에 있는 광장 청구 아파트 이십칠 평형 전용 오구 제곱미터인데 오 호선 강나루역에서 꽤 뭐 거리는 있습니다. 여기가 뭐 이제 양진 초중학교, 한강변, 광진구에서는 가장 좋은 학군이라고 얘기들 하는 또 광남 중고등학교가 있는 이런 지역의 광장동 청구 아파트입니다. 근데 이게 이십오 년 차입니다. 신축 아파트가 아니에요. 세대수도 뭐 육백오십사 세대니까 어 그렇게 많은 세대수라고 보기도 힘들고요. 이게 바로 십억 육천오백만으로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불과 십일월 달까지만 해도 십억을 못 넘었는데요. 이게 순식간에 십억을 훌쩍 넘어버렸습니다. 십억 육천오백만 원. 제가 볼 때는 아마 한 십억 정도에 계약하자고 했는데 계약하러 갔는데 집주인이 아마 십일억 달라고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간에서 공인중개사가 십억 육천오백만 원에 했지 않았나. 맞습니다. 예, 소설 쓰고 있습니다. 길음동 길음뉴타운 팔 단지 사 호선 길음역에서 초역세권이 아니고요. 십일 년 차인 아파트입니다. 천오백 세대고요. 이게 이제 이십사 평형인데 전용 오구 제곱미터 십일월 삼십일 날 십억을 찍었습니다. 근데 불, 그 전에는 팔억 팔천, 물론 이제 구억대도 한번 거래된 게 있었습니다만 이 팔억대에 머물러 있던 게 순식간에 십억으로 올라온 겁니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심리가 계속 올라갈 거라는 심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매물들이 나오지 않고 있다. 매물이 동시에 나왔다고 하면 당연히 십억에 거래될 수가 없죠. 순식간에 일억 오천이 넘는 이 금액대에 매수할 리가 없습니다. 매물이 아주 귀하기 때문에 나오는 즉시 높은 가격에 거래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강서구로 가서 가양동의 강서한강자이 오십구 제곱미터입니다. 이건 이제 가양역과 양천향교역의 중간쯤. 지금 뭐 봤던 아파트들이 다 역세권이 아닙니다. 여기서 조금 거리가 있는 그런 단지입니다. 여기도 천 세대가 안 되는 칠백구십 세대고요. 팔 년 차인 아파트입니다. 십억 구천구백만 원. 십일억인데 마지막에 매수자가 백만 원이라도 빼달라. 지방에서 왔으니까 지방 갈 차비라도 빼달라고 했지 않았나. 아, 그래서 어, 매도자께서 어, 백만 원 어, 아주 흔쾌히 받아들인 그런 케이스이지 않을까. 자, 이것도 뭐 시월 달에 십억 넘는 어, 거래 건수가 있었습니다만 바로 어, 최고가를 삼천구백만 원 더 얹어서 최고가를 경신했고요. 그 전에 구억대에 거래되던 게 순식간에 일억 가까이 거래가 된 사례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어떤 거래 사례 이거를 많이 봐야 됩니다. 그래야 이 감이 생겨요. 아, 어디에 얼마에 거래, 어디에 뭐 몇 년 된 아파트인데 여기서 얼마 떨어졌고 세대수가 몇 세대인데 얼마에 계약되다. 이게 계속 본인이 숙지를 하다 보면 아, 이거는 좀 비싼 거야, 이거는 좀 저렴한 거야, 이게 이제 감이 오는 거예요. 오늘 아까 그 우리 댓글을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셨는데 그분 중에 새벽 네 시에 기상을 하면서 요가를 하면서 장대장 티비를 매일 본다. 아주 좋은 세트입니다. 요가 유튜브를 보지 않고 우리 장대장 티비를 틀어놓고 요가를 한다. 굉장히 좋죠. 미남이 나와서 시원시원하게 얘기해준다. 이런 댓글도 많은데 제 입으로 직접 얘기하지는 않겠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요가도 좋지만 우리 장대장 티비 봐서 손해볼 게 뭐가 있습니까? 잘해서 또 수억 벌 수도 있는 타이밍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부동산 또 뭐, 뭐 어떤 호재상에서 그때 가서 어떻게 해야 되나 보는 것보다 늘 꾸준히 공부하라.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뉴스는 안 보더라도 장대장 티비는 봐라. 장대장 티비가 더 분석이 정확하다, 빠르다. 장대장 티비는 여러 가지 어떤 정치권이나 이런 데 휘둘리지 않고 소신 있게 얘기를 한다. 독산동의 롯데캐슬 골드파크 일 차, 금천구청역과 독산역, 이 롯데골드파크 일, 이, 삼 차가 이쪽에서는 비교적 대장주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아파트인데 이십사 평형이고요. 천칠백 세대입니다. 오 년 차인 아파트예요. 이 아파트는 삼십 평대는 이미 십이억 정도 갔습니다. 근데 이십사 평형 이게 구억 칠천만 원으로 이제 십억 클럽 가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십억 클럽 가입, 가입하면은 뭐 명예전당에 올라갑니까? 가입했다가 다시 떨어질 수도 있죠. 신도림동의 신도림 동화 삼 차 아파트, 신도림역의 더블 역세권인데 쪽은 어 신도림 쪽에서 바로 이 구로구 쪽에서 대장주들이 있는 아파트입니다. 중대형도 있고요. 여기 래미안이라 이편한 세상 이런데 대장주의 아파트들이 있는 곳이긴 한데 팔백십사 세대고요. 천 세대가 안 되고요. 이십일 년 차입니다. 신축 아파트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아파트가 구억 구천오백억, 거의 십억 가까이 왔습니다. 참 대단합니다. 신규 아파트가 아닌 아파트들이 꾸준히 이십 년 차가 넘는 아파트들이 십억을 간다. 이십사 평형이 대단합니다. 봉천동 이편한 세상 서울대 입구역 이 차. 자, 이거는 뭐 신축 아파트죠. 서울대 입구역 봉천역에서는 거리가 좀 있습니다만 이쪽에 신규 아파트예요. 올해 오월에 입주를 했고 세대수는 작습니다. 오백 세대 정도 되는데 이게 이십삼 평형이 십일억을 찍었습니다. 대단합니다. 전에 팔억대 가던 게 십일억을 찍었어요. 어, 봉천동이나 이 일대는 신규 아파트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신규 아파트가 희소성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한 번에 이억 이상 높게 거래가 되는 케이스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요, 정말 이제는 삼십 평대 십억이 아니고 이십 평대 십억이 곳곳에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로 이런 이유들이 전세난이 장기화로 되다 보니까 내 집 마련 수요가 커졌다. 지금 서울을 떠나는 천만이 이미 깨졌죠. 서울 인구가. 전체 인구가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경기도권으로. 그 이유가 바로 현재 몇 가지 이유가 있죠. 전세난이 급등했어요. 급등해서 서울 내에서 작은 평대 매수로 돌아서는 수요가 있고요. 아예 경기도권으로 가서 아파트를 사는 수요가 있고 경기도권으로 전세로 가는 수요가 있기 때문에 다양성이 있는데 전세난 급등으로 인해서 내 집 마련 수요가 늘어난다. 이 전세난 급등이 어떻게 해서 일어나냐? 많은 이유를 제가 여러 번 설명을 했습니다. 임대차, 새로 바뀐 임대차 때문에 실수요하는 집주인들이 늘어났고 아예 비워두는 집주인도 생겼고 또 전세가 많이 올렸기 때문에 전세난이 생긴 거고 뭐 여러 가지 그 전으로 돌아가다 보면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이 많아서 실수요자들이 살 수 있는 매물이 줄어든 거고 또 양도세 중과를 하다 보니까 그 이후부터 더 매도하기를 꺼려하는 그런 매도자도 늘어났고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사면은 내가 꼭지점 잡는 게 아닌가 하는 많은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생각을 깼습니다. 이런 분들이 지금이라도 사야겠다. 왜? 너무 불안한 거죠. 이제 파주라든지 지금 얼마 전에 부산의 다섯 개 구와 대구 수성구, 그 다음에 김포시까지 조정대상 지역으로 편입되자 파주, 울산, 창원 이런 데가 급등을 하다 보니까 또 여기를 조정대상 지역으로 어, 지정을 할 것 같습니다. 아마 이 방송을 보시면은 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거기에 대한 바로 어, 소식도 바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도록 할 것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지역별로 이 건수, 구로구 아파트 거래가 사백 건으로 전달보다 칠십 퍼센트 증가했고, 금천구도 사십일 퍼센트가 증가했고, 성북구도 삼십오 퍼센트, 도봉구도 이십 퍼센트. 지금 얘기하는 금천구, 성북구, 도봉구, 구로구 이런 아파트들이 서울에서 어떻게 보면 좀 외곽에 속하는 지역이고, 그런데 지금 최근에 이런 지역들이 많이 이 거래 건수가 늘어났다는 것은 이 전세난에 못 이겨서 외곽으로 가는 것보다는, 외곽이라는 게 이제 경기도권으로 가는 것보다는 서울 외곽에서 직장과 가까운 곳에서 나는 살겠다는 수요가 늘어났다. 이렇게 지금 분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방의 주요 광역시 같은 경우는 십억 육박한 곳도 많아졌고요. 이제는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서울의 거의 육억 이하 아파트도 드물지만 이제 투룸짜리 아파트까지 불을 붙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을 잘 보시고서 준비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계속해서 많은 응원 어, 감사드리고요. 많은 분들께서 고민 상담 들어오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 상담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우리 장대장티비에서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여러분들 고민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많은 인력들을 지금 충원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아, 여러 가지로 어, 힘들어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면 여러분들 성원에 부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둘 중에 시청자님께서는 어느 쪽에 더 끌리신가요? 예, 그래도 이쪽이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